안녕하세요. 오늘은 철산동 구축 아파트 리모델링 사례, 철산 13단지 28평 아파트 인테리어 후기 영상입니다. 이 아파트는 준공된 지 시간이 꽤 된 구축단지인데요. 이번 리모델링을 통해 요즘 신축 아파트 못지않게 완전히 달라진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과연 어떤 점이 가장 크게 달라졌는지 지금부터 공간별로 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영상 보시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공간이 바로 현관 중문인데요. 이번 현장에는 우드 프레임에 격자 무늬가 들어간 슬라이딩 중문을 시공했습니다. 답답하지 않으면서도 현관과 거실을 깔끔하게 분리해주는 디자인이라서 요즘 구축 아파트 리모델링에서 특히 많이 선택되는 스타일이에요. 채광은 살리고 외부 시선과 냉기 차단은 확실하게 잡아준 게 인상적이었고요. 이 중문 하나만으로도 집의 첫인상이 굉장히 정돈돼 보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철산 13단지 28평 아파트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공간별로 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번 철산 13단지 28평 리모델링의 전체 컨셉은 밝고 넓어 보이는 실거주형 미니멀 인테리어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밝은 우드 톤을 중심으로 구성해서 구축 아파트 특유의 답답함을 최대한 없앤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특히 기존 구조의 단점을 억지로 바꾸기보다는 생활 동선을 고려해서 꼭 필요한 부분만 정리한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욕실은 전체적으로 호텔 느낌의 톤 다운된 컬러를 사용했습니다. 타일 선택이 굉장히 안정적이라 오래 써도 질리지 않을 디자인이에요. 샤워 공간과 세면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어서 실거주 기준으로도 만족도가 높아 보였습니다. 현관은 수납이 정말 잘 된 구조인데요. 신발장 하부를 띄워서 간접 조명을 넣어주면서 들어오는 순간부터 집이 훨씬 넓어 보이게 연출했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보시면 확실히 리모델링 전과 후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기존에는 바닥, 벽, 조명 모두 어두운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화이트 벽지 플러스 밝은 톤 마루 플러스 간접 조명 조합으로 공간이 훨씬 넓고 환해 보입니다. 주방은 28평형에 맞게 과하지 않으면서도 수납은 꽉 채운 구조로 설계됐어요. 상부장은 천장까지 꽉 채워서 수납력을 확보했고 하부장은 손잡이 없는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특히 주방 동선이 굉장히 실용적으로 잘 나왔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안방은 과한 장식 없이 편안한 분위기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조명도 최대한 눈부시지 않게 설계돼서 실제로 살면 정말 편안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서브룸은 아이방이나 서재 또는 드레스룸으로도 활용 가능하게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된 공간입니다. 28평 아파트에서 공간 활용을 정말 잘한 사례라고 볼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번 철산 13단지 28평 아파트 리모델링은 구축 아파트 리모델링을 고민 중이신 분들, 실거주 위주의 인테리어를 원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참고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지금 트렌드에 맞게 깔끔하게 잘 완성된 인테리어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인테리어 후기 영상에서 또 만나요.